안녕하십니까, 장훈농장TV입니다. 원래는 정말 최고로 여름에 햇볕이 뜨거웠어서 텃밭하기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야채소 가격이 하늘 높은줄 모르고 오르고 있습니다. 아마도 겨울에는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겨울에 야채소들을 손쉽게 음식에 이용하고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너무 유명한 방법이라 아마도 시청자분들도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야채소들을 미리 다듬어서 냉동실에 얼려두면 됩니다. 먼저 양파를 평소에 이용하는 크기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런 비닐봉지에 넣어주고 쟁반 위에 올려주고 최대한 얇게 펴주고 냉동실에 이대로 넣어서 얼려서 보관하면 됩니다. 여기 겨울에 사용하기 위해 냉동실에 보관하고 있는 채소들입니다. 마늘, 파, 빨간 고추, 청고추, 양파, 당근, 그리고 마늘종입니다. 야채소들을 얼릴 때 얇게 펴주고 얼리면 수분으로 서로 붙지 않기 때문에 사용할 때 정말 쉽습니다. 다진 마늘을 얼릴 때는 이렇게 얇게 펴주고 주걱 같은 것으로 주름을 줘서 큐브를 만들어주고 얼려두면 나중에 사용할 때 이렇게 툭 잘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조금 냉동실에 얼려두면 야채소 가격이 아주 높아질 때 알뜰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는 삼겹살을 구운 후 남은 기름에 마늘종을 볶아 먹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얼려두면 1년 내내 맛있는 마늘종을 먹을 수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보다 더 맛있고 몸에 좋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버섯부터 도라지, 토란, 시래기까지 온갖 걸 얼려두고 1년 내내 요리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내년 봄에는 봄나물인 냉이도 조금 얼려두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겨울이 지나 다시 야채소들이 쏟아지는 시기가 오면 얼렸던 남은 야채소들을 꺼내서 야채소가 잔뜩 든 카레나 볶음밥을 해먹으면 됩니다. 다른 건 모르겠는데 겨울이 오기 전에 매운 풋고추와 빨간 고추와 파는 꼭 다듬어 얼려놔두면 라면 먹을 때 꺼내서 살짝 올려놔도 풍미가 확 살아납니다. 시청자분들이 이미 사용하고 있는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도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식물 기르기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